생은 구원해 줄수 있는 건 무엇일까? 치열하게 고민하던 지난날 그러다 하느님이라는 확신 가난한 건부들에게 모금을 쳐하기 위해 검상으로 갔지만 신학자에게 중요했던 건 믿음보다 이뤄 진실보다는 권위있는 박벌의 신학생 그래도 점점 좋아지지 않을까 생각한다 지금 내 현실이 소름끼치는 꿈이라 시간이 흐르면 조금은 나아질 거라고 믿고 싶어 그래 희망 희망이 있다 세자 속에 세야말이 끌어보이는 자유로운 친구들 그들에미래 하찮아 보이지만 언제가세자 나가게 된다면 벌벌 날아갈 것이 잠깐만 형 형이 편지와 함께 보낸 이 그림들 말이야 어 뭔가 느낌이 좋아 어, 그래 좋은 표정들이야 이 사람들의 표정이 말을 하고 있잖아 이들의 감정이 느껴진다고 형 누군가는 형의 그림들을 보면서 서로 교감하고 위로를 느낄 수 있을 거야. 위로. 그래, 위로. 형의 그림 속에서 이들의 슬픔, 고뇌, 좌절 이런 감정들이 느껴져. 형의 그림에 그런 진심이 담겨져 있다. 형, 진심은 사람을 감동하게 하잖아. 그러니까 그림으로 그림으로서 위로를 한다고? 형. 우리 그림을 그려보는 거 어때? 에이, 못할 게뭐 있어! 내가 도와줄게! 그래, 우리 그림을 그려보자! 빛을 보여주는 빛 i you